안녕하세요. 원자력안전위원회 이모티콘 공모전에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된 양소연입니다. 원자력 방사선 안전규제를 통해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뜻깊은 공모전이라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의 안전규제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캐릭터를 보다 친근감 있게 디자인했습니다. 낯설게만 느껴질 수 있는 원자력의 요소들을 친숙하게 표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저의 창작 캐릭터의 이름은 자로입니다. 원자력 발전소 하면 떠오르는 것은 돔 형태의 격납 건물이고, 그중에서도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은 원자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돔 형태를 본따서 디자인했고 원자로의 의미를 담아 이름을 자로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자로는 꼼꼼하고 열정적인 성격으로 국민의 안전과 환경보호를 위해 힘써주는 멋진 친구입니다. 이모티콘 공모전에 참여하기 위해서 자로를 제작하던 중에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자로가 채도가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단조로워 보인다는 게 조금 아쉬웠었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계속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옆에 있던 언니가 자로에게 방사능 측정기를 달아보는 것이 어때? 라는 말을 듣자마자 아, 이거다 싶어서 바로 실행에 옮겨봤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자로를 계속 계속 좀 애정이 가게 그리다 보니까 좀 더 어떤 식으로 구성해 나갈지, 이모티콘 동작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 더 많이 생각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친구 자로 이모티콘을 제작하면서 그동안 알지 못했던 원자력 방사선 안전규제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들이 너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만든 작품인 이모티콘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원자력 방사선 안전규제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뜻하지 않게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원자력안전위원회 이모티콘 공모전에 참가하게 된 김환수라고 합니다. 취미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지인의 추천으로 참가해보게 되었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 마스코트인 든든이와 기타 방사선에서 모티브를 얻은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이모티콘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에서 모티브를 얻은 캐릭터의 이름은 핵단단이라고 지었고요. 핵단단이라고 지은 이유는 원자력 발전소는 각종 위협에도 든든하게 버티면서 기타 방사선도 투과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핵단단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밖에 방사선 친구들은 각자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엑스선에서 모티브를 얻었고요. 이름 또한 알파, 베타, 감마, 엑스로 지었습니다. 이 이모티콘을 보고 여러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상하게 되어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모자란 실력이지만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전에 그 폭터뷰 영상 이벤트에 참여를 하면서 원안위 유튜브 구독을 해놨었는데요. 이번 이벤, 이모티콘 공모전 홍보 영상을 보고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원안위 캐릭터인 든든이 있잖아요. 그 든든이의 짝꿍을 한번 만들어 주고 싶어서 이모티콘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 이모티콘 캐릭터의 이름은 둥둥이인데요. 기존에 있던 든든이의 곁을 둥둥 따라다니는 원자라서 둥-, 둥둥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이 둥둥이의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둥둥이의 곁을 졸졸 따라다니는 작은 전자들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원자의 플러스 모양을 나타내는 둥둥이의 뺨입니다. 음, 제가 이번 공고를 늦게 보는 바람에 일주일 안에 완성을 했어야 됐는데요. 그래서 시간에 쫓겨 급하게 마무리 지은 게 좀 아쉽습니다. 네, 재미있는 공모전이었고 앞으로도 기회가 있다면 원안위 공모전에 다시 한번 또 참여를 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려상을 수상하게 된 정태양이라고 합니다. 평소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관심이 많았는데 공모전을 개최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이번 공모 주제인 원자력 방사선 안전규제는 사실 평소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실제 방사선이나 원자력이 나오는 경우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대피를 해야 하는지, 정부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또한 원안위가 실제로 무엇을 하는 기관인지 모르는 분들도 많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작한 이모티콘을 통해 원안위가 하는 행동을 간접적으로 나타났으면 하는 마음에 공모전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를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린 건 안전이라는 키워드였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생각하다 보니 안전모를 쓴 캐릭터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제작해야 하다 보니 형태가 단순한 캐릭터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그란 얼굴에 동그란 팔, 다리를 그리고 거기에 포인트로 멜빵 바지를 입혀서 아띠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아띠는 Our Safety와 순우리말로 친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띠는 원자력안전위원회 명예직원입니다. 그래서 착용하고 있는 안전모에 원안위 약자인 엔에스에스씨가 새겨져 있죠. 저한테 이번 이모티콘 공모전 참여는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이모티콘 제작을 해본 적 없던 제가 여러 어려움에 부딪혔었는데요. 아띠라는 캐릭터의 스토리를 입히면 더욱 제작하기 쉬울 것 같았습니다. 이번 이모티콘을 제작하면서 주변을 주의 깊게 관찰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먼저 장려상을 수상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저에게 이모티콘 첫 도전이라는 경험을 더불어 장려상이라는 선물을 안겨주어 원자력안전위원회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국민의 안전을 생각하는 원안위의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귀여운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습니다. 공모전을 알아보던 중에 원자력안전위원회의 이모티콘 공모전을 발견했고 원하는 것을 마음껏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참여한 다른 팀원이 고양이를 키우는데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모티브를 따오게 되었습니다. 고양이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농담처럼 든냥이가 원자력 안전을 지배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더했습니다. 저희의 캐릭터는 든냥이로 원자력 안전위원회 마스코트인 든든이가 키우는 반려묘이자 친구라는 설정입니다. 국민과 환경을 보호하고 원자력 안정성을 확보하는 원자력안전위원회에 걸맞게 듬직하고 멋있는 친구입니다.
이번 이모티콘을 만들면서 겪었던 에피소드는 저희가 뭘 그려도 너무 귀엽고 또 사랑스러워서 하나 그려놓고 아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난리를 치고 이걸 반복해가면서 만들었던 것이 저희의 에피소드이지 않나 싶습니다. 장려상을 수상하게 된 수상 소감은 저희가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수상 연락을 받게 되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저희가 소중하게 만들어낸 든냥이라는 캐릭터가 더욱더 빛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 감사할 따름입니다.
평소에도 안전 등에 관심이 있었는데 아는 언니가 이런 이모티콘 공모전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원자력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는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원자력이 호랑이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고 안전규제라는 주제에 맞게 안전한 호랑이, 그리고 호랑이 하면 생각나는 산중호걸의 호랑이는 신사답고 안전해서 동물들이 좋아해주고 축하해줬던 것이 아닐까라는 사고의 마인드맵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앞에 말했던 것처럼 안전한 호랑이를 생각하며 노래 산중호걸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호랑이는 신사답고 친절하며 생일 파티에서 생긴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하게 안전규제를 세워 지키고 다른 동물들을 배려해주는 성격입니다. 공모전을 알게 된 시기가 굉장히 늦었습니다. 그래서 공모전에 참여하기 위해 몇 주간 밤을 새워 팀원과 회의하고 작업하였는데 둘 다 직장인이다 보니 시간을 내기가 어려워 첫 며칠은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 아이디어 회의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문가가 아닌 만큼 미숙하고 아쉬운 부분도 많았는데 이렇게 상을 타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또한 제가 생각해낸 호랑이가 나름의 인정을 받은 것 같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안호 고마워.